이제부터 성경 Q&A, 법에 대한 이스라엘의 감정, 우리와 같은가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법이 없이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은 매우 호의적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말은 선하고 착하게 사는 사람, 그리고 선량하게 살면서 다른 사람을 해하지 않는 사람을 가리킬 때 흔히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어진 삶을 평범하게 살아가는 우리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삶의 모습을 반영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은 법이 필요 없는 사람임을 나타내며, 그리고 또한 법은 이를 어기는 사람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인식이 전제되어 있는 표현입니다. 법은 법을 어기지 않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고 건전한 인간애와 상식에 따라 사는 사람에게는 별 소용이 되질 않습니다. 우리에게 법이 필요할 때는 대개 남에게 피해를 입었거나 누군가가 법의 잣대로 우리의 행위 또는 다른 사람의 행위에 옳고 그름을 판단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 해당됩니다. 이런 상황에 처해지게 되면 당사자들은 매우 괴롭습니다. 그리고 이때 비로소 규정이라든가 또는 법전이라든가 판례 등 이러한 것을 읽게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해석해야 합니다. 관공서나 회사나 학교나 교회에서도 이 법을 살펴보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 때가 제일 편하고 좋은 때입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에게 법은 귀찮은 존재입니다. 교회에 등록하기 전에 교회의 모든 행동 강령과 규정집을 먼저 읽고, 그것도 먼저 재미나게 읽고 교회에 등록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요새는 일상사의 피로를 떨치고 심신을 릴렉스하기 위해서 힐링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행 중에 읽을 거리로 자기의 직장 규정집을 챙겨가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법은 우선 불편한 짐입니다. 그리고 피해가야 할 그 어떤 대상입니다. 누군가가 법대로 하자고 하면 이것은 대개 마지막 수단으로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가지 않기를 바란다는 마음이 전제되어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것이 보통 선량한 사람들의 법에 대한 일반적 감정입니다. 이것과 관련돼서 율법과 함께 춤을 Dancing with the Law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댄 분 그리고 에이미 분 톨먼이 지은 책이고요. 박현빈이 이것을 옮겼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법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성경에는 법에 관한 많은 이야기와 명령과 권고의 말씀이 나옵니다. 우선 구약에서의 십계명이 먼저 떠오르겠죠. 그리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오는 많은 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언서의 맨 마지막 책, 구약성경의 맨 마지막 책 말라기죠. 이 말라기의 맨 마지막 장, 말라기 4장에 율법을 지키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그 본문을 보시면 너희는 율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여라. 그것은 내가 호렙산에서 내 종 모세를 시켜서 온 이스라엘이 지키도록 이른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결코 율법을 경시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의로운 행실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 사람들의 의로운 행실보다 낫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마태복음 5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도 법은 우리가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단지 인간이 이를 다 지킬 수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따라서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 이것 자체가 문제이지 율법 자체는 이것은 신령하고 소중한 우리들의 삶의 방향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은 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믿음은 오히려 율법을 더 굳게 세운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7장 6절 이하 말씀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서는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이 본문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7장 6절부터 보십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올가맸던 것에 대해서 죽어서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자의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율법이 죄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율법에 비추어 보지 않았다면 나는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율법에 탐내지 말라 하지 않았다면 나는 탐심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 선한 것이 나에게 죽음을 안겨주었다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죄를 죄로 드러나게 하려고 죄가 그 선한 것을 방편으로 하여 나에게 죽음을 일으켰습니다. 그것은 계명을 방편으로 하여 죄를 극도로 죄답게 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율법이 신령한 것인 줄 압니다. 그러나 나는 육정에 매인 존재로서 죄 아래 팔린 몸입니다. 이와 같이 율법은 거룩하며 7장 12절입니다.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7장 14절 보시면 우리는 율법이 신령한 것인 줄 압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기능은 우리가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그것을 명료하게 밝혀주는 거울과 같은 도구에 해당된다. 바로 이것이 율법의 기능과 역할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율법을 대할 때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이 율법 문자에 얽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함으로 새 정신으로 하나님의 진리에 따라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이 율법과 관련된 근본 정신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 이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것조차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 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평안히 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하면서 말만 하고 몸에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2장 17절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바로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율법이 신구약 성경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우리처럼 이것이 부담이 되었을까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 질문의 중요한 요지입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사람도 부담을 느꼈을 것입니다. 특히 바리새적 율법주의가 시대의 대세였던 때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랍비 전통에서도 법을 멍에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미슈나 본문을 하나 보면 네 목을 하나님 나라의 멍에 아래 두라. 그리고 나서 계명의 멍에 아래 두라. Take your neck under the yoke of the kingdom of heaven and then the yoke of commandments. 그래서 이것은 미슈나 베라코트 2장 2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네 목을 하늘나라의 멍에 아래 두라. 그리고 나서 계명의 멍에 아래 두라.
여기서 계명을 바로 멍에로 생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을 바탕으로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법, 예수님의 멍에는 생명의 원칙이요 진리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참 자유와 구원과 하나님의 평강을 주시는 참 법이요 은혜의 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법은 짐이고 그리고 멍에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것은 은혜였고 축복이었습니다. 이것은 짐이라고 하는 느낌을 넘어서는 기쁨과 감사의 근원이었습니다. 그것은 축복과 지혜의 근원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